안녕하세요. 놀랍게도 지난주랑 같은 날 아니고요. 다른 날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베트남을 갈 겁니다. 저희 둘 다 처음 가보는 나라라서 기대 반 걱정 반.
네, 이제 가방을 메고 가자.
이제 베트남 인형 행사를 원래 되게 없, 없나?
어?
되게 찾아보고 있었는데, 음.
그냥 우리 농담 삼아 맨날 그렇게 말했지. 베트남은 행사 없나?
그러니까 베트남 행사 있으면 갈 텐데.
있으면 갈 텐데. 그냥 당연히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근데 베트남 행사가 최근에 생겼대요. 이제 삼 회째.
그리고 어 벌써 삼 회라니. 우리 그동안 못 들어봤잖아.
그래서 이번에 베트남 행사를 가서 베트남은 인형 행사가 어떤지 또 무엇 무엇이 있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음, 고고고!
이제 면세점 안 봐도 되지?
음. 할 게 딱히 있지 않은 이상 면세점 볼 게 뭐 없지.
예전에는 화장품 때문에 자주 봤었는데 화장품도 뭐 <laughs> 지난주에는 이 터미널이었고 오늘은 일 터미널이네요. 우리 가방에 둘 다 빵빵해가지고 가까이 붙으면 튕겨져. 아!
음, 여기 있네. 열 시 십오 분 백구 번.
시거나 비행 모드로 사용해 주십시오.
짜자잔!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숙소에 들어왔는데, 와, 집 너무 좋다.
자, 저희는 두 명이서 왔고요.
물가 킹.
투룸을 <laughs> 구했습니다. 각방이에요. <laughs> 거실이 있고 식탁도 넓어서 여기서 뭐 작업하기도 좋을 것 같고, 우리가 노트북을 안 가져왔지만 노트북 하기도 괜찮네.
아니, 여기 작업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 방 안에.
응. 아, 그래?
여기가 안방.
오. 화장실이 있는 안방 하나에 어, 수건도 큰 거 있고, 저 수영장 갈 때 쓰면 되겠다.
음.
다리미하고 헤어드라이기 있고. 그러네. 여기 딱 노트북 하기 좋은 그런 데네.
음.
이게 그냥 퀸 베드 같지?
음.
그리고 방 다른 거 하나는 이쪽에. 어, 여기도 책상이 있네.
음, 여기가 석상이 더 큰 것 같다.
음.
어? 어, 그치.
음.
나도 순간 여기 에어컨 없는 줄 알았네.
에어컨이 어딨어? 아. 식탁은 여기 있지만 부엌은 이쪽 구석에 따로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부엌. 부엌 깨끗하네. 개수대도 깨끗하고. 그리고 세탁실은 여기. 어, 탱글이 세탁기다.
<laughs> 그러네. 이 뭐 수건들 뭐야?
어? 뭐야? 수건 갖다 쓰면 되겠네?
아, 빨아서 널었네. 이 방금 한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축축한데?
그렇구나.
어.
모자라면은 더 쓰면 되겠네.
오늘 퇴실했나?
그럴 수 있지.
음.
이 숙소를 저희가 사 박 동안 묵을 거고, 사 박 동안 이십구만 팔천 원인가? 거의 삼십만 원 정도.
여기가 그 호치민 칠 군에 있는 푸미흥이라는 지역인데 여기가 한인타운이래. 한인타운. 여기 시-,
아직 나가보진 않았지만 아파트의 <laughs> 도시인 것 같아요.
음, 보니까 앞에 근처에 한국 가게들도 많고 한글도 많이 보이고 파리바게뜨도 보이고 청년마켓도 보이고 뭐 와, 베란다도 있고.
음. 나가면 아마 수영장이 보일 것 같기도.
자,
열려? 열리겠지?
열리겠지.
모기장도 있네.
어, 수영장은 아니야. 이쪽 방향. 음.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짐을 다 세팅하기 전에 지금 해가 져가고 있기 때문에 얼른 장을 봐야 됩니다. 며칠 동안 우리 먹을 과일들 구매하고 <laughs> 내일 아침 새벽부터 행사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얼른 밥도 먹고 잔돈도 좀 만들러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얼른 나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베트남 와서 처음 온 슈퍼가 한국 슈퍼라니.
음.
<laughs>
아니, 우리나라, 우리나라 크니까 우리나라 물가에 맞춰서 사야지.
그렇지. 완전 한국 물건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처럼 이렇게 주스 같은 것도 있네요. 자, 두 번째 방문 매장 역시 한국 가게입니다. <laughs> 아니, 일부러 찾아온 건 아닌데 숙소 앞에 한국 가게가 나란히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안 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만동에 오백 원 정도. 헉, 그러면 우리나라 빵값 똑같네. 없네. 맛있는 빵을 싸게 먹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와장창 무너졌어요. 그래도 과일은 깨끗하네. 여기 보자. 근데 가격이 써있는 곳을 좀 찾고 싶어. 근데 안 써있네. 망고 일 킬로그램 이천 원. 오, 두리안 쌓아놓고 파는 데 있다. 아, 여기 오니까 가격이 좀 적혀있네.
두리안이 어디 있어? 아, 그러네.
어, 저거는 아직 별로고.
Hàng mới nó tới bảy tám chục luôn đó chứ không sáu mươi chục.
Ok, very good. The best.
이 정도면 얼마야?
만 육천 원.
야, 생 두리안인데 이 정도인데 만 오천 원 싼 거 아니야?
음, 좀 보기 안 좋아도 노랗고 많이 익은 걸 사야지. 이거보다는 이게 더 빨리 먹을 수 있겠지. 음,
오케이.
아마 천동짜리가 또 있구나.
그래? Thank you.
계란 가격은 우리나라보다 좀 싼 건가? 두 배 정도 싼 건가? 열 개에 천 몇백 원. 와, 유제품 되게 많아. 두리안도 있어. 우유 가격은 이천 원. 이천 몇백 원 정도.
말리.
어.
말리.
걔는 한 삼천 원 정도네. 근데 원래 거기서도 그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래?
밑에 있는 거 먹어봐.
이거?
응. 양이 똑같은 건가? 그게 더 많은 건가? 일, 똑같이 일 리터네.
얘도 일 리터인가?
근데 말리가 더 비싸네.
그래?
응. 음, 비교해보자.
말리 왜 이렇게 비싸?
이거 혹시 태국에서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얘는 만, 만 칠천인데?
걔는 너무 싼 마이 아니야? <laughs> 어? 얘도 건더기 있네?
음.
먹어봐야겠다. 셋 다 사.
야, 셋 다 사, 그래. 셋 다 먹어. 죽을 때까지 오렌지 주스 먹자.
<laughs> 아, 맨날 죽을 때까지래. 베트남에서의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요, 여섯 시 이십 분이에요. 우리 몇 시에 일어났죠?
다섯 시쯤?
다섯 시. 와우. <laughs> 행사 준비 시간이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행사를 아홉 시부터 시작하는데 빨리 시작하면 빨리 시작하는 건데 몇 시까지 한다고?
<laughs> 음. 아, 근데 우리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어. 오후 여덟 시까지? <laughs> 아니, 그래서 잘못 본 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오후 여덟 시까지 행사를 한다면 아마 행사 중에 우리가 밥을 두 끼를 시켜 먹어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저희 이제 짐 마저 챙겨서 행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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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 베트남 행사, 삼 회째 베트남 행사라는데 과연 어떨지.
다음 행사가 빨리 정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면 좋겠습니다. <laughs> 돈 계산을 하고 갑시다.
고고.
고고.
짠! 여기 베트남 행사 입장 팔찌입니다. 오늘 <laughs> 행사 잘 마쳤고요. 한국 분들이 많이 참가하셨어요. 아니 그래도 모든 나라를 처음 갔을 때는 마찬가지로 아, 성과가 빵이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하는데 빵은 아니었어요.
하긴 그렇긴 한데
<laughs> 그렇긴 한데 네, 앞으로 많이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베트남 행사가 기존에 우리가 다녔던 행사들, 우-, 뭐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한국에서 열리는 인형 행사랑 비교했을 때 규모가 한 이십분의 일?
음.
그 정도 크기, 진짜 조그마한 강당에서 모여서 하는 그런 거라.
그게 어느 정도냐면은 어, 업, 참여한 업체 수가 아니라 테이블 수. 그러니까 한 부스, 한 업체가 파-, 우리처럼 부스 두 개를 쓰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테이블 번호가 오십이 안 넘어갑니다.
음,
<laughs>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아침부터 조금 우리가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저희가 베트남 행사 정보를 안 게 정확히 일주일 전이었어요. 대만 행사장에서. 그때 정보를 받았죠? 행사장은 여기고 그렇습니다.
그치.
그러면은 우리는 행사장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숙소를 받았단 마-, 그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숙소를 예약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거기로 갔어요. 아침에 땀을 흘리면서. 거기는 택시 타기도 애매한 거리로 진짜 가까운 거리라서. 근데 갔더니 너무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근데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행사 준비 시간이니까 여섯 시부터 최소한 그 상주하는 직원들이 안내를 해줘야 되잖아요. 뭐 플랜카드라도 있든지. 근데 아무것도 없이 너무 조용한 거예요. 우리가 일곱 시 좀 전에 도착했거든요. 그래서 뭐지 하고 메일을 다시 한번 막 확인해 봤더니 그저께쯤 왔던 메일에 장소가 바뀌었다는 메일이 왔던 거예요.
갑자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게 베트남어로 막 이렇게 오니까 행사 시간만 확인했단 말이죠. 장소가 바뀌었다는 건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치, 보통 생각 못하지.
어, 그냥 시-, 시간만 본 거야, 열심히. 번역기를 돌려도 주소가 이제 번역돼서 나오는 건 아니다 보니까 와, 그 시겁해가지고 이게 우-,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서울 면적이 커서 막 끝에서 끝으로 이동하는 거였으면은 그 행사 시작 전까지 도착을 못했을 수도 있어요. 다행히 호치민 시내가 작기 때문에 저희가 변두리에 숙소가 있었지만 이 바뀐 행사장으로 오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시내 중심 가니까 변두리에서.
음, 시내 중심 가니까 와, 그게 아니었으면 어쩔 뻔. <laughs>
그러니까 아침에 굉장히 땀 뻘뻘 흘리면서 고생했네.
아니, 숙소가 먼 건 괜찮아요. <laughs> 그냥 택시비가 덜 나왔다는 거에 그나마 다행이었고, 진짜 긴장한 상태로 막 인형 세팅하고 결국은 행사 시작하면 아홉 시까지 부스 세팅이 안 끝났어요. 우리 한 아홉 시 십 분 정도까지는 세팅을 어, 더 했나?
아니야, 더 했어. 아홉 시 반 가까이까지 했었어.
아홉 시 반까지?
어.
하지만 괜찮았다. <laughs> 왜냐면, 어, 부스 세팅한 사람들과 스태프 인원이 손님 수와 비슷했던 것 같다.
더 많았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랬습니다.
일단 이 베트남 행사가 삼 회차인데 이 태국 옆, 옆에 있는 나라 치곤 아직 갈 길이 굉장히 먼 것 같다.
음.
태국 행사는 일단 규모가 훨씬 크고 태국 행사는 우리나라 푸젝에 비교했을 때 한, 한 절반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 크기나 규모나 뭐 이벤트 진행하는 거나
음. 규모가, 어. 어. 손님 수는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어쨌든 부스 개수는 우리나라 반 정도 될 거예요.
어, 규모. 어. 음. 근데, 어, 베트남은 태국의 한 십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내 생각에는 지금 생각이 났는데 베트남에서 살 사람들은 이미 지난주에 대만 행사장에서 쓸어 갔어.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관심이 없어. <laughs>
하여튼 다시 한번 태국 행사에 감사를 느끼는 하루가 됐다.
음. 네, 저희 단골 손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올해 베트남 행사는 이렇게 마쳤고요.
<laughs>
일단
우리 다음 행사는 언제냐면 두 달 앞, 어? 맞나? 두 달.
칠월,
응, 두 달 앞. 어, 날짜상으로는 한 달하고 일주일 후, 이 주 후가 되겠네요.
칠월 초
저희 칠월 칠일에 어디 붙어 있죠?
도쿄 아이돌,
어, 도쿄 아이돌 행사가 있고 바로 그 다음 주에 홍콩 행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다음 주쯤에 서울 프로젝트돌 있는데 저희가 다른 일을 하느라 정신 막 팔려가지고 프로젝트돌 행사 참가 신청을 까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신청 문의를 했는데 이 마감이 됐어요.
아니. 어.
그래서 뒤늦게나마 문의했더니 이미 행사 부스 모집 끝났다 해서 대기로 올려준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칠월 달에는 일본 아이돌, 홍콩 돌리즘 행사, 그리고 서울 프로젝트돌 이렇게 세 군데 행사를 참여할 예정입니다. 힘들다 힘들어. 저희 오늘 아침에 나와서 중간에 샌드위치 하나 먹고 지금 아무것도 못 먹어서 지금 몇 시지?
샌드위치. 일곱 시.
아, 너무 배고프다. 지금 여기 식당이에요, 식당. 우리 숙소 앞에.
숙소 일 층에 있는 숙소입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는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이고요. 저희는 베트남에서 내일 좀 쉬고 놀다가 한국 가서 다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김에 놀자.
그래. 집만.
홍미. 해가 든다. 뜨겁다.
아, 아, 매우 평화롭다. 베트남 숙소에 있는 수영장, 일 층에 수영장이 있는데 지금 일 층에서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고요. 한국에 돌아가면은 유월 달은 행사가 이제 없고요. 어, 유월 달 동안 이제 제품 제작해야 되고, 매장, 어, 매장은 유월 한 달 동안 이제 영업 변경일 없이 주말 금, 토, 일 모두 정상 영업, 오전 열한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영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칠월이 되면은 네, 일본 행사, 홍콩 행사, 또 서울 프로젝트돌, 우리가 지금 대기가 걸려있지만 네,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